그러시죠.
던전 맵이 있긴 하거든. 설정을 좀 바꿀까? 라운드 시간을 한 2분 30초로 늘리고.
늘리고 점프는 뭐야, 점프? 어? 야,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점프할 수 있대. 점프 추가하실?
오케이, 점프. 점프 겸.
그리고 gravity 더 높게 하자.
주피터로.
어, 좋은데? Let's go.
오케이. 시작.
점프 그냥 바로 할 수 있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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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오, 미쳤다. <laughs>
점프.
야, 야, 너무, 너무 세.
야, 중력이 너무 센데?
중력 500배야. 야, 잠깐만, 씨. 야, 애초에 못 가잖아, 이거.
아니, 뭐 이따구로 같은데 만들었어.
장난, 장난, 장난.
아니, 나 스트로크 자체를 못하고 있네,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나도. 야, 다시, 다시 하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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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중력 Earth로 하자, 그냥.
아, 이게 우리가 충돌도 슈퍼라서.
아, 맞네.
Gravity moon으로 할까? Moon?
오, 오히려?
<laughs> 오히려, 오히려.
개꿀잼인데? 미쳤다, 미쳤다.
Let's go.
Let's go!
슛!
Shoot! 오!
오!
Jumping, jumping. 한 번에? 아.
아, 겁나 느려.
점프는 스트로크를 안 친다. 점프로만 갈 수 있을까? 그거 안 될 듯. 나 섰어, 바나나 지금. 보임? 나 빨딱 섰어.
오케이, 했노?
<laughs> 빨딱 섰어. 아이씨, 이렇게 세. 이거 아니잖아.
점프로, 점프로, 점프로. 살짝 한 다음에 점프.
No.
오.
아,
동점. 아, 배야?
I'm here.
뭐야.
나로 발사해버렸는데? 오, 야, 나 점프하기 싫었어. 싫었어. 오, shit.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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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잠깐만. 여기가 무섭네.
아이씨, 점프하기 싫은데?
내가 먼저 들어갈게, 형. 아!
나 여기서 5개 썼어.
와, 이거 뭐냐, 이거. 보임, 지금?
보임. 아, 저지.
<laughs> 그러네. 아직 몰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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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Hi.
아이.
한 번 더. <laughs> 개꿀잼이긴 하다. 아, 나 설마 죽냐? 떨어지면 죽는데, 여기 위치가? 아니네. 점프로만 갈래.
아니, 잠깐만. 얘, 아, 씨.
잘했는데요?
얘 좀 수상한 게 하나 있거든?
오, 오, 오.
어떻게 가지?
너 밀쳐서 죽일게. 거기 있으면. 수고해라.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Nice, thank you.
아니?
오!
잘 가고.
아!
<laughs> 죽어. 안 돼!
오!
오!
아, 이게 말이 돼? 잠깐만.
잘 가시고요. 아, 아, 꺼져. 아, 씨. 으아! 아, 좀 들어가자, 씨. 오케이. 네 번 나쁘지 않아.
아, <laughs> 지랄 좀. 아, 아니, 나 이게 제일 어려워. 하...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아, 점프하기 싫은데 왜 자꾸 점프가 되는 거야?
아니, 점프가 지 마음대로 되는데?
아이씨. 그니까.
이게 우리가 원하는 타이밍에 점프를 하는 게 아닌가?
아, 이게 완전히 멈추기 전까지는 점프로밖에 안 되네. 멈추게 한 다음에
점프.
가는 거지. Oh, shit, bro.
오, 좋은데? 오?
오, 쑥, 퍽.
저지. 아니, 스트로크 이제 하나야?
응. 들어가자, 공아. 그치? 아, 안 되나?
아, 공이네, 심지어.
내 공이 안 좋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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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점프 왜 했어, 점프 왜 했어, 점프 왜 했어, 점프 왜 했어, 점프 왜 했어?
아니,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야.
아, 점프가 약간 그건가 보다. 약간 시간차로 자동인가 보다. 아닌가?
몰라. 아,
이것도 너가 한 거 아니지?
어,
약간 그거 같은데? 쿨타임도, cool time passive? 어, 여기 들어오면 들어간 거야.
나이스. 어,
어?
억간데?
아까, 응. 그래도 아까보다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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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하이, 너도? 아,
가자. 아,
나도.
Hi.
이 정도의 사이즈? 이 정도의 세기? 안 돼, 또 점프대야.
아, 왜 점프야, 또.
그만.
점프 멈춰.
그만. 오히려 점프, 오히려 점프, 오히려 점프, 오히려 점프. No, not good.
아, 뭐.
갈렸죠.
나이스. 아, 동점이네.
나이스.
아하. 21대 23.
어, 점프.
어, 뭐야, 뭐야, 뭐야. 용암이야, 용암이야.
야, 치킨, 치킨 난다, 치킨 난다. <laughs> 치킨 난다. 어, 야, 마그마 있어, 아래. 존나 무서운데?
아니, 저기 구멍이 있어. 살짝 보였는데. 잠깐만! 오, 생존.
들어갔냐? 여기서, 알까기.
아니, 어떻게.
형 갈게.
아.
아, 왜 점프야, 씨발. 제발.
오!
오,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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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오히려 좋네.
뭐야, 오히려 좋아.
점프, 점프, 점프. 아, 까비.
응, 들어갈래. 아, 점점, 점점 잡힌다.
오케이. 1.4. 1.4, 1.4.
잡힌다.
이쪽으로 가. 아씨. 발생. 그럼 이쪽으로 살짝 가. 뭐야, 무슨 마그마에 타는 소리 나는데. 나였고. 치킨 냈어, 치킨.
배고픈데?
구워졌어.
뜬뜬뜬. 아, 왜 자꾸 점프되는 거야? 죽었다.
보기.
진짜 이렇게 잘해.
<laughs> 오? 아.
재밀라. 아,
점프가 패시브 같아.
넘어갈게요.
내가 원할 때 점프가 안 돼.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
넘기?
오, 아. 차라리 약간 벽 그 모서리에 맞으면 약간 안으로 들어오는 효과가 있을 텐데.
좋지.
아, 이거 내가 누른 거 아니야, 지금.
아, 뭐 하는데.
오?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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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슛? 클리어.
조짐.
근데 모르는 거 알잖아, 이거. 아, 뭔 또 점프야, 또.
점핑.
이거 너가 하는 거지.
점핑. 아니야.
아니라고? 살짝.
아, 진짜 점프 모르겠네. 뭐, 기준이 뭔지 모르겠다. 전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 뭐야, 노스트로크 이제 3이네.
안전하게 가. 아씨.
이제 4네. 아,
오. 더블 보기. 3.4. 여기서 얘를 맞춰 가는 거야.
확실히 이 맵은 좀 쉽다.
아까 맵이
포탈이 개 넘사였어.
4단계였고. 아, 잠깐만. 왜 그렇노?
보기.
보기. 아, 다행이다. 이게 2단계야.
이게 2단계?
뭐야, 이건 또.
여기잖아. 쉽잖아, 형. 아씨. 하, 나 안 해, 나 안 해. 이거 진짜 들어갔냐, 너?
아니, 못 들어갔어.
저기 있네. Hi.
슛. 아, 잠깐만. 아, 나 왜 자꾸 여기서 저냐? 미치겠네.
좀 절어라. <laughs> 씨. 난 저 근처도 못 갔어. 아,
어?
아, 그만.
어, 오히려 좋은데? 오히려 좋은데? 안쪽으로 들어왔어.
그만해라, 진짜. 이거잖아.
어,
두 개. 이제 절반이긴 해. 잠깐만. 자,
일단 일로 가.
점프를 이용? 와, 점프를 이용?
아,
잘 가시고요. 아, 저 좀 가자.
아니, 잠깐만, 어디로 가는 거야? 미친.
꼬리는 어디야? 저기네.
아, 뭐야, 갑자기 점프됐어.
잘 가라. 어, 나도. 점프 그만하고 싶다.
안 절긴 했는데 여기서만 안 절면 돼.
아, 진짜. 여기서 이렇게.
아, 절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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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돼.
조짐.
에바지. 왜 그러는데?
진짜 왜 그래?
뭘 잘못했는데?
난 뭐하냐?
아,
나 들어가고 싶어.
이제 똑같다, 너랑 나랑. 오히려 여기서 옆으로 하면서 바로 점프? 어? 어?
아!
아, 됐으면 레전드인데.
이 정도 거리로?
좋은데, 좋은데? 즉시 점프해.
아, 벽 박았다. 안 돼, 안 돼. 오히려 멀게 한 다음에?
오? 오?
제발 형. 아, 형 진짜.
저지.
아이씨. 안 될 때까지.
정상적으로 오시죠? 오?
됐다.
각 좋은데? 각 좋은데? 각 좋은데? 너무 좋은데?
들어가진 못할 듯.
뭐야?
뭐야?
<laughs>
<laughs> 아, 아, 조짐.
아, 나도 살짝 서렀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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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왜 자꾸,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지?
야, 나 심지어 죽었어. 어이가 없네.
어, 적당히 왔고, 일단. 일단 뒤를 봐. 뒤를 구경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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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막 날라가는데?
숨겨서 들어가기? 레전드?
아, 어떻게 들어왔는데?
<laughs> 진짜 모름?
말템? 아, 이런 건 쉽죠?
여기서도 역전해야 돼.
이런 건 이제 그냥 살짝
이. 아, 동점이야.
파.
이게 동점이야.
좋아.
슬슬 나 역전해야 되는데.
아. 이번 맵은 좀 쉬울 것 같거든.
Dark, dark, fucking. 죽었어. 든든든든.
점프.
이거 우리 아까 했던 거 아니야?
처음에 했던 거?
아니네, 불이 있네.
마그마가 있다고?
그 불, 가스 토치.
아,
너 들어갔냐?
던전이네, 여기가. 아니, 나 지금 계단이야.
난 뒤를 봐. 아, 온다. <laughs> 적이 없네.
점프를 이용해서 가.
오, 나 일단 살았고.
아니, 나 왜 뒤로 가는데? 아, 점프가 이런 식으로 쓰는 거구나.
여기서 역전해야겠다. 여기서 역전해야겠다.
약간 멈추기 직전에 되네.
점프로 불피하기? 어떤데? 아, 씨발.
Hi? 너 스트로크 몇이냐?
받고, 나 4.
4.
일단 안정권, 일단 안정권. 나 5. 이 사람 이제 1이야? 뭐야?
제발!
아, 에바잖아. 그만 잘해. 응, 튕겨져 나와.
슉. 아, 하.
아,
좋았다.
아니, 아직 몰라.
아, 또 점프, 또 점프. 일어났어, 일어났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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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일단 가. 아, 씨.
오케이, 일단 좋아.
살짝 가.
아, 점프했어.
얘 깔리면 죽나?
죽겠죠?
아무래도 그치?
깔려볼래?
좌절. 아, 점프해버렸어. 잠깐만.
점프해서 저 위로 올라올 수 있나?
오? 좋은 의견.
쿵쿵이 위로? 아씨, 깔렸어.
죽음?
어.
슛.
점프! 오, 일단 살았고.
아. 오!
아씨, 빨. 너 들어갔냐?
바나나 쪼개졌어.
<laughs> 안 돼!
어, 참혹해.
존나 먹기 좋게 썰렸는데? 아, 제발.
아,
아니, 소리가 너무 잔인해.
살짝, 살짝, 살짝.
여기서 살짝 break time, break time 가졌다가
오, 좋은데? 어, 점프해, 점프해. 오?
계속 점프해, 계속 점프해, 계속 점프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그냥 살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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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오, 오. 닿는 줄.
와, 뭐냐, 이거? 아니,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근데 이래도 모르는 룰이긴 해.
그거 아닐 것 같긴 해.
14타. 아직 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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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4개의 홀이 남았기 때문에. 아, 구워졌어. <laughs> 5분 구이 했어. 아, 왜 점프야, 왜 점프야, 왜 점프야, 왜 점프야, 왜 점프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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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너 어떻게 살았냐?
이겼다.
아, 고기. 아, 이것도 어려워 보이는데.
스무스하게. 이게 제일 쉬운데? 뭐 없어, 장애물이.
그러네.
형은 갈게. 아, 왜 자꾸 점프야? 나 갔다, 이거. 가긴 갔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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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안 갔다.
아니, 점프 때문에 손실 났네.
들어갔지롱. 이제 너랑 똑같아.
아니, 잠깐만.
두 개?
하하. 일단 가. 아, 원통, 오! 아,
좋아졌노?
잠깐, 이번 거 개어려운데? 잠깐만. 조졌는데?
지금이잖아. 아씨.
아, 왜 점프해, 왜 점프해, 왜 점프해.
오히려 점프로?
점프컨으로 얘를 버틴다.
보였다, 보였다, 보였다!
일단 멈춰.
아!
지금이야.
제발. 아, 씨발.
아,
이 정도잖아. 안녕. 아씨, 퍽. 이게 제일 어려워.
어, 20타 차이.
아, 20타를 따라잡아야 돼.
아,
뭐, 저 사자 입으로 들어가야 되나?
안녕, 사자.
엄. 들어갔거든요? 바로 끝인가, 이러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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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또 다른 구멍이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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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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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덕분에 살았습니다.
아니, 한 번에 들어갔다고?
음.
뭐야, 아래 막 용 같은 거 있는데? 용이야, 저거?
와, 족간지다.
와, 저거 뭐야? 엘든링이야.
저걸 피해야 돼. 어떻게 저걸 피해?
잠깐만. 일단 점프를 해.
잠깐, 여기서?
아, 잠깐만.
어, 너 벌써 알았구나.
아, 바나나 구워졌어.
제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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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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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점프 이용했음.
아니, 점프를 이용했다고?
나이스. 파. 지렸다.
이걸 팔을 한다고? 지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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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오,
아! 이 사람 잘해.
살짝 해.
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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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시간도 봐야 돼.
아, 그러네? 잠깐만. 이거 못해서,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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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근데 이거 못해도 네가 이겨.
이거 내가 최대 타수 올려놔서 이거 못 깨면 나 22타거든? 24타인가?
22타여도 네가 이겨.
아, 그렇긴 하네.
어, 안 돼, 깼노.
그렇게 이기고 싶진 않은데. 아, 잠깐만. 아,
아, 수고염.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긴 하네. 재밌긴 해.